안녕하세요. 주아입니다. 오늘은 자 오늘 예, 변신 표창을 접기를 해볼 건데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표창이고 이렇게 하면 리스 같지 않나요? 어어 리스 같지 않나요? 오늘은 이렇게 만들어 볼 건데 먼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, 네모를 접어주세요.
어, 다 나온다.
이렇게 반네모 이렇게.
아!
조용해. 진짜 유튜브에 올릴 거야. 자,
어, 누구한테?
자, 니 보여주려고. 이걸 펴서
그래서
이렇게 세모를 세모를 하지 말라고! 한 번,
한번
이렇게 두 번, 어, 어. 두 번 접어주고요.
어,
이렇게 피서 펴가지고
이거 뭐게요?
하지 말라고.
이거 뭐게요?
이렇게 세모
이거 뭐게요? 이거 뭐게요? 이거 뭐게요?
안 나와.
뭐게요? 왜 안 나와? 샌색
자, 이렇게 또 이렇게 네모를 접어주세요. 이렇게 세모 접고 이거를 이제 여기 이쪽 이거를 이렇게 딱 반으로 바꿔주세요. 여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여기 위를 딱 공댕이 누르는 것처럼 딱 해주신 다음 여기를 딱 반으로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 모양을 계속 접어주세요. 아, 그러고 조용해!
를 와사비 나에 와비
지금 찍고 있다고. 자, 여기 이거를 똑같은 색으로 네 개 접은 다음에 이렇게 네 개, 이렇게 같은 색 네 개, 다른 색 네 개를 접어야 돼요. 여기 방해꾼이 한 명 있어요. 자, 저는 보면은 여기 여덟, 여덟 개를 다 접었습니다.
안 되겠다. 빨리 장난감 소리에
그런데
누나 우리 집에 만약에 놀러 오면 아, 누나 방에 문
자, 여기 이건 연결해 볼 건데요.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여기 파란색이랑 하늘색을 하나씩 준비하고 파란색 여기 안, 안 열려 있는데 이렇게 가운데 딱 꽂아주세요. 이렇게 딱 여기가 남게 한 다음에
난 그럴 거야.
자, 이렇게 자, 이렇게 또 한 다음 여기 또 하늘, 하늘색.
안 되겠다. 나
자, 이렇게 또 이렇게
엄청 많아서 못하는데.
어어 여기 또 안 벌려져 있는 데를
아니야, 이렇게 쓰라.
태권도 이렇게 하는
딱 이렇게 딱 이렇게 손을 딱
계속 남았죠, 이렇게.
아닌데?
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게.
여기 접어서 여기 안에다가 쪽 넣어주면 돼요.
아닌데? 이렇게 아니고 크기 태권도
아, 힘있게. 봐봐.
그러고
기, 태권도 이렇게.
이거를 연결될 때까지 다 연결해 주시면 된답니다.
선생님 태권도 몇 띠인지 알아? 검은 띠다. 선생님. 크기 태권도. 누나, 우리 그냥 문 열어놓고 들어오면
차라리 이거 어때? 야, 조용해. 영상 찍잖아. 이렇게 쿠키 태권도 아래 막기 이런 거 하지.
아래 막기 태권 이렇게 하는 거다.
조용해. 조용해.
양손 놓기, 양손 놓기, 태권.
자, 제가 지금 이걸 계속 하고
어, 뭐지? 뭐 있더라 또?
이게 만들기
뭐 있?
내려와서 치지.
또 뭐 있더라?
그다음에 양말 신어야지.
여기서부터 이제 어려울 것 같아요.
뭐 있더라 또?
너 배 안 고파?
응. 엄마는 근데 다이소 간다더니 왜 이렇게 안 와?
누나, 또 뭐 있더라?
야, 정리. 엄마 와 이제.
아래 막기, 아래, 아래 바퀴, 아래 바퀴, 태권.
아빠가 어떻게 알아 엄마 오는지?
아빠는 딱 안 봐도 알아.
왜? 문자 날라와?
응.
카드 긁었다고?
양손 놓기, 양손 놓기, 태권.
이렇게.
오.
누나, 그냥 열어놓고 수빈이 누나 오면 막, 나 그, 어, 나 근데 강부장한테 그거 봤는데 나 배워버렸다.
뭐?
태권도 할 때 어, 다리 꼬아가지고 넘어뜨려서 심장 때리는 거 어, 배웠어.
어떻게 하는데?
봐봐요. 사람 있으면 꼬아, 이렇게 꼬아가지고 사람을, 그래 딱 넘어질 거 아니야.
문 닫아야지, 문 닫아야지.
중심 못 잡고. 그러면 여기 심장 때려버린다고.
심장을 때리면 죽는데.
어. 태권도에서 그렇게 배운대.
어? 어.
아빠도 넘어뜨릴 수 있다, 나.
아.
나쁜 사람들한테만 그렇게 하는 거야.
오! 오! 오!
<laughs> 그때 넘어질 뻔했지.
오! 오! 오!
<laughs> 아,
기다려봐, 이렇게, 이렇게. 딱, 이렇게 딱 잡고. 넘어지지?
<laughs> 아 이렇게? 봐봐.
어. 오! <laughs>
<laughs> 수빈이 누나 다리 꼬아가지고 어, 어, 팔 때리.